이천이십이 년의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를 맞는 모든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가 되면 굉장히 많은 소원들이 우리 마음에 생기기 마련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소원을 가지고 계신가요? 어떤 분들은 이전에 이루지 못했던 것들을 이루고 싶어서 계획을 세우시는 분들이 계시겠고, 또 어떤 분들은 지난해 이루지 못한 사랑을 이루기 위해서 고군분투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여러분들의 계획과는 다르게 시편 이십삼 편을 보면 조금 다른 소원을 비는 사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의 시편 이십삼 편은 전 세계인들에게 가장 많이 사랑을 받는 시편 구절이기도 하고요. 많은 설교자들이 설교의 본문으로 사용하는 구절이기도 합니다. 한 사람의 설교자로서 이 본문을 설교한다라는 것이 굉장히 어렵다라는 것을 알지만, 저는 이 새해에 시편 이십삼 편에 보여지는 다윗의 소원이 어떤 소원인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의 소원은 대부분 여러분들의 가지고 있는 소유와 상황에 대한 소-, 소원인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면, 주님 저거 주세요. 주님 이 상황을 해결해 주세요. 이 상황이 저에게서 벗어나게 해주세요 라고 소원을 비는 반면에 다윗의 시편 이십삼 편은 조금 다른 소원을 빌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의 시편 이십삼 편은 하나님의 존재를 먼저 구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우리의 소원이 존재보다는 소유에 맞춰져 있는 것에 반면에 다윗의 시편은 하나님의 존재를 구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존재를 다윗은 목자라고 표현을 하는 것이죠. 왜 하나님의 존재를 목자라고 표현했을까? 다윗은 왕이기 이전에 목자였습니다. 목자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낭만적이지 못하고 오히려 구질구질한 직업입니다. 양들과만 함께 하기 때문에 평생 동안 외로움 가운데 지내야 했을 겁니다. 누가 자신을 칭찬해 주지도 않고, 누가 자신을 위해 주지도 않고, 누군가가 나에게 잘했다라고 얘기해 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평생을 외로움에 시달려야 했겠죠. 또한 낮에는 타는 듯한 사막에서 양들을 이리로 저리로 끌고 가면서 양들에게 보호를 제공해야 됐을 겁니다. 양들의 무리에 사자가 찾아오기도 하고 곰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러면 목자는 자신의 목숨을 걸고 양들을 지켜내기에 바빴을 것입니다.
낮에 업무가 끝나면 이제 곧 밤이 찾아오게 됩니다. 아, 사막에서는 일교차가 삼십 도에서 사십 도가 넘게 나기 때문에 한낮에는 정말 반팔을 입어도 모자랄 만큼 더운 반면에 한밤에는 얼음이 얼 정도로 큰 추위가 찾아오는 것이죠. 그래서 불꽃을 펴고 그 불에 몸을 덜덜덜덜 떨어가면서 양들을 지키기 위해 잠을 자지 못하고 밤을 지켜야만 했을 것입니다. 그 어려웠던 목자 다윗, 목자 다윗이라고 불렸던 그 목자, 목자들에게는 항상 그 상처가 있습니다. 목자 다윗에게는 흉터가 있습니다. 다윗의 삶 전체에는 흉터가 있었던 것이죠. 왜냐하면 목자라는 직업은 양을 희생시켜서 자기 자신이 도망가는 직업이 아니라 나를 희생시켜서 양을 지키는 직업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몸에도 흉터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두 손에는 못자국이 있었고 예수님의 옆구리에는 창자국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왜 완전히 깨끗한 몸으로 부활하지 않으셨을까? 제가 믿기로 그 흉터들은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누군가를 끝까지 책임지고 사랑하기 위해서는 내 몸에 상처를 내지 않고는, 내 몸에 흉터가 남지 않고는 누군가를 사랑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사랑한다라고 말하는 것은 쉽습니다. 그러나 누군가를 정말로 사랑하는 것은 내가 먼저 위험에 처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손해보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져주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눈물을 흘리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사랑한다라는 것은 그만큼 자기 자신을 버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상이 말하는 사랑과는 다르게 실제 우리의 사랑은 더욱더 구질구질한 것이고 더욱더 위험한 것이고 더욱더 나를 상처 입히는 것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사랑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을, 하나님의 존재를 목자라고 불렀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자기 몸을 쳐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 자기 몸을 희생해서 자기 양들을 구해내시는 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죠. 그렇게 사랑하다 보면 우리 마음에도 많은 구멍들이 생깁니다. 많은 상처들이 생깁니다. 수없이 많은 멍이 들게 됩니다. 아, 그런 사랑 가운데 지난 한 해를 보내신 여러분들의 삶에 수많은 상처들이 남았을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 가운데 여러분들의 마음에도 수많은 흔적들이 새겨졌을 줄 믿습니다. 그러나 그 흔적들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흉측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름답고 놀라운 사랑의 증거들이 여러분 마음에 남아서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바라보실 때에 아름답다라고 말해주실 것입니다.
자, 여러분, 새롭게 이천이십이 년이 밝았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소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무엇을 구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만을 위한 이기적인 사랑을 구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자시다라는 그 메시지 가운데 우리가 생각하는 소원은 조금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요?